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롯데 구단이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코치진의 대거 개편을 시작했습니다. 퓨처스 코칭 스태프 쪽이 스타트를 먼저 끊었는데요. 김평우, 권오원, 나경민, 조무근 코치까지 총 네 명과 이천이십오 년 시즌 계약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기존 코치진과의 대거 계약 해지로 인한 공백에 대해서는 구단이 손을 놓지 않고 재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두산에서 투수 코치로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김상진 코치를 전격적으로 영입한 겁니다. 김태형 감독과 오비 시절 선수 생활을 같이 하기도 했었고 에스케이에서도 지도자로서 만난 적이 있는 인연이 상당히 깊은 사이이기도 한데요. 이런 인연을 바탕으로 해서 김태형 감독이 롯데로 부임할 당시에 같이 롯데로 가자고 권유했었다고 하는데 당시에는 두산에 남았었죠. 그러다가 정확히 한 시즌이 지난 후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 겁니다. 김상진 코치는 현역 시절부터 투수로서도 좋은 활약을 했었죠. 두산 구단으로서는 레전드급 투수였습니다. 현역 시절 천구백구십일 년 두산의 전신인 오비에서 데뷔한 후에 삼성, 에스케이를 거치면서 이천삼 년까지 열세 시즌 통산 삼백오십구 경기, 천칠백팔십칠 점 이 이닝, 백이십이 승에 백 패, 십사 세이브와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사, 탈삼진은 천 개를 넘겼습니다. 풍부한 현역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오 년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투수코치 생활을 시작했고요. 이후 이천십육 년까지 에스케이에서 일 군과 이 군 그리고 재활군 코치까지 두루 지냈습니다. 이후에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삼성에서 일 군과 육성군 투수 코치까지 역임을 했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두산에서 이 군 재활 코치로 있었습니다. 투수 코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특히 역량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지도를 받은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들이 대표적으로 성장했는가 이겁니다. 김상진 코치의 손을 거친 선수를 보게 되면 대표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신인왕이었던 정철원, 그리고 이번 더블유비씨 대표팀에 승선한 최승용 등이 있습니다. 특히 정철원은 공개적으로 김상진 코치의 지도로 인해서 많은 효과를 봤다는 이야기를 했죠. 정철원은 이천이십 년까지, 그러니까 김상진 코치 부임 전까지는 일 군 등판이 없었던 투수였거든요. 이 군에서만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 년간 열다섯 경기에 오십일 점 일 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 오 점 육일에 그쳤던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군대 갔다 와서 김상진 코치를 만나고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두산의 필승조로 활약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신인왕을 차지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쉰여덟 경기에서 칠십이 점 이 이닝을 던졌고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일공이었습니다. 당시 정철원의 인터뷰 기사를 보게 되면 퓨처스리그에서 김상진 투수 코치님을 만나서 투구폼 지도를 받은 것이 큰 효과를 본 것 같다. 투구폼을 많이 바꾸지는 않았지만 공 던지는 요령을 많이 배운 것 같다고 했고요. 특히 정철원의 주무기 중 하나인 포크볼도 김상진 투수 코치에게서 전수받았다고 합니다. 이 대목에 나오는 포크볼을 보니까 왠지 롯데 투수들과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담입니다만 김상진 코치의 이번 롯데로의 이적 소식을 들은 두산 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이승엽 감독과 단장 그리고 구단에 엄청난 비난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김상진 코치의 성과에 대해서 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성과가 진짜라는 것을 방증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 김상진 코치의 보직은 일단 일 군보다는 이 군이라고 알려졌는데 이 군에서는 어떤 보직인지 아직 확실히 정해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죠. 롯데에서는 엄청나게 바쁠 거라는 겁니다. 롯데에는 정말 많은 미안의 대기들이 있습니다. 공은 빠른데 제구가 안 잡히는 선수, 매년 투구폼에 손대서 성장이 퇴보하는 선수. 롯데 팬들은 모두 어떤 선수들인지 얼굴이 한 번에 떠올리실 겁니다. 이미 김상진 투수 코치가 선수 파악에 돌입했을 거라 믿고요. 이번 겨울 이들을 잘 훈련시키고 교정시켜서 궤도에 올려주기를 바랍니다. 김상진 투수 코치 환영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